안녕하세요, 도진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했는데 이제 거기에 굶지 않고 건강하게 다이어트하기라는 목표를 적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2주 동안 꾸준히 운동하면서 이제 그 목표를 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방학에 너무 많이 먹고 늦게 먹는 안 좋은 습관이 생겨버려가지고 갑자기 살이 확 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중요한 촬영이 있다 하면은 전날 쫄쫄 굶고 갑자기 훅 뺐다가 다음날 촬영하고 이런 루틴으로 급하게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그러고 다음날 먹으면 빠졌던 1, 2kg가 다시 찌기 때문에 맨날 1차 실패하고요. 극단적인 식단으로 하루 종일 오이 하나로 아침, 점심, 저녁 먹는다던가 양상추랑 닭가슴살만 좀 잘라가지고 먹는다던가. 근데 저는 약간 스트레스 받으면 먹는 걸로 풀기 때문에 살이 좀 찌는 체질인 것 같아요. 아무튼 스트레스 받아서 극단적인 식단으로 다이어트하는 건 약간 제 성격과 체질에 안 맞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방학 동안 4kg가 쪄가지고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짠! 요 니드인 비움 효소라고 식후에 한 포씩 먹으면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체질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효소거든요. 요즘에도 효소가 많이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효과를 받아야 되니까 테스트하면서 먹어본 2주 동안 벌써 2kg가 빠져가지고 원래 제가 46.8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거기서 2kg를 빼서 지금은 먹어도 44.5kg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2.3kg 정도 빠진 거죠, 2주 동안. 이제 방학이 끝나고 학교 다니면서 뭐 춤도 열심히 추고 비움 효소가 보조해주는 느낌으로 매일 두 포씩 식후에 먹어주는데, 제가 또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좀 걱정되고 부담될 때 한 포씩 먹어주면 다음날 진짜 쾌변도 잘 되고 방학 때만큼 살찔 걱정이 없어서 훨씬 부담이 덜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몸에 좋다는 영양제 이런 걸 약간 꾸준히 못 먹는 스타일이에요. 귀찮아해가지고. 근데 이게 곡물 효소라서 고소하고 약간 인절미 디저트 먹는 듯한 그런 느낌? 맛있으니까 계속 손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되게 작아요, 얘가. 작아서 요만한 크로스백에도 뭐 한두 포씩 들어가니까 학교에서도 급하게 연습 사이사이에 한 1, 2분씩 남을 때 하나씩 먹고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 바빠도 꾸준히 잘 챙겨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목표 몸무게가 되려면 아직까지는 2, 3kg 더 빼야 되는 몸무게이기 때문에 운동도 그렇고 식단도 계획을 좀 짜서 열심히 하면서 이제 제 다이어트를 보조해줄 수 있는 비움 효소와 꾸준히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해요. 제 루틴들을 영상으로도 기록을 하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오늘의 아침은 이렇게 플레인 요거트랑 시나몬 몬스터 든든할 만큼만. 플레인 요거트만 먹으면 약간 맛이 없거든요. 요거는 시나몬 발린 견과류들입니다. 이렇게. 끝! 소스 먹고 바로 운동을 시작합시다.
안녕하세요. 땅소와
오늘입니다.
띄워줍니다. 팔 이렇게 움직여셔도 돼요.
끝! 밥 넣고 양파 넣고 What? 짜자잔! 마지막 입. 빨리 먹고 연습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로 인절미 떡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끝! 오늘도 맛없는 플레인 요거트로 하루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걸 먹는 이유는 이거랑 약간 시너지 효과 발동해서 막 배출하려고. 제가 아침에는 귀찮아서 시리얼 자주 먹었잖아요. 시리얼 대신 요거트로 끝! 짠! 오늘 점심은 콩나물 비빔밥. 갑자기 그냥 비빔밥이 먹고 싶어서 콩나물 사왔는데 요 정도? 콩나물 얹고 채소. 이게 또 너무 매우면 안 되니까.
물로 조금 깨를 넣고. 오! 초장 냄새 난다. 쪼로로롱. 콩나물 비빔밥. 잘 먹겠습니다. 약간 회 비빔밥 같은 느낌이네요. 오늘 이렇게 든든하게 먹고 유산소 운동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끝! 오늘의 마지막 루틴 스쿼트 50개 하기입니다. 여기에 전신 거울이 있어요. 옆으로 보면서 무릎이 발끝을 나가지 않게 이렇게 50개. Let's go! 끝! 하나땅! 이제 저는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은 빵끄부부랑 유산소 운동 그 30분 걷는 거, 약간 다이어트 잘 될 것 같은 아이돌 춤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비움효소 모델이 EXID의 하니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EXID 노래 하나 하고 다이어트 춤으로 유명한 다시 만난 세계를 하려고 합니다. 열심히 춤췄다. 집 가야겠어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루틴도 스쿼트 50개. 너무 덥다. 오늘의 루틴 끝. 오늘의 아침도 맛없는 요거트 타임.
끝! 콩나물 비빔밥하고 남은 게 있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콩나물국을 해볼 거예요. 끓는 물에 콩나물을 투척해줍니다. 다진 마늘도, 맛소금도 반 숟가락, 다시다를 조금 넣어줄게요. 짠! 끝! 먹었으니까 비움해야죠. 짠! 플레인 요거트와 블루베리. 짜잔! 플레인 요거트가 신데 블루베리가 끝에가 달아가지고 이렇게 달짝지근하게 이렇게 쫙 잡아주네요. 끝!
오, 여기서 이제 호흡을 가다듬어
끝! 메밀냉면을 한번 먹어볼까요? 약간 면 뽑는 사람 같다. 이렇게 하니까. 끓는 물에 약간 데친다는 느낌으로 한번 슈라라라라. Good! 끝! 오늘 같은 날 비움효소가 도움이 되는 게 수업이 끝나고 연습이 있으면 그 사이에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연습을 다 끝나고 집에 와서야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 늦은 시간일 때 뭐 아무리 다이어트 음식이라 해도 약간 걱정되잖아요. 살찔 것 같은. 그럼 비움이 됩니다. 비움. 비움. 끝! 어김없이 플레인 요거트로. 끝! 오늘의 점심은 바나나 2개랑 삶은 달걀 하나 먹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저녁은 거꾸로 달걀 2개랑 바나나 1개. 이렇게 먹으면 방부 냄새가 엄청 지독하겠죠? 달걀이 되는 동안 바나나를 먹을게요.
토요일은 아예 한 주에서 운동이 없는 날이기 때문에 소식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What? 뜨거워. 나의 달걀. 이랬는데 안 익었으면 어떡하지? 불안하다. 뭐가 왜 이렇게 흐물해? 와, 이 정도면 이게 지금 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약간 삶은 달걀이 아니라 반 날달걀인데. 그치만 전 날계란도 좋아하기 때문에 계란 한 개를 마셔버렸네. 룸브뉴뉴. 삐움. 짠! 요렇게 저의 2주 다이어트가 끝이 났습니다. 이게 학교에서 친구들이 살 좀 빠진 것 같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자, 일단 제 발밑에 체중계가 있고요. 한번 올라가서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거 맞아? 응? 와, 근데 진짜 제가 평소에 운동을 안 하긴 했나 봐요. 운동을 조금만 했는데도 이렇게 살이 푹 빠지네. 3개월의 방학 동안 그렇게 먹고 찌고 막 빼야지 빼야지 하면서 실패했던 다이어트를 드디어 성공을 해버렸어요. 고생했어. 무향료에 무인공 감미료, 무색소로 불필요한 부형제를 첨가하지 않았다고 하니까 진짜 찐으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네요. 이제 이렇게 몇 주간 고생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했으니까 이 몸무게를 계속 유지를 해야겠죠? 다시는 힘든 다이어트를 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앞으로 늦게 먹는 습관도 줄이고 운동도 꾸준히 하고 이제 제 다이어트를 계속 보조해줄 비움 효소도 꾸준히 먹으면서 배출도 자주 해주고 건강하게 이 몸무게를 유지해서 도진도진이 채널에도 그렇고 댄싱도진 채널에도 그렇고 좀 더 멋지고 이쁜 영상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다이어트 성공! Oh yeah! 그럼 안녕! 뿅!